구월 삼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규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사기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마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마노아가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삼손이 하나님의 은혜로 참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삼손이 자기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합니다. 왜 그랬는가 봤을 때 그의 아버지 마노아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삼, 어, 사사 중에 가장 실패한 사사가 이 삼손입니다. 근데 그 영향이 어디서 왔냐 하면 아버지 때문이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자, 마노아가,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를 못 알아봅니다. 자기 부인에게 찾아와서 명령을 하지 않습니까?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다. 그리고 날 때부터 나실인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포도주 독주 먹지 말고 부정한 것 먹지 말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마라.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는 그분이 누구인지 몰라요. 하나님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도를 못 알아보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둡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모릅니다. 이게 마노아. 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에게 말하는 말을 합니다. 당신이 우리와 머물러서, 머물러서 가지 마시고 같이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염소 새끼를 하나 잡겠습니다. 그러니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제 말을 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내가 그 음식을 먹지 않는데 왜 나에게 그런 걸 주느냐? 예배를 드리려면, 번제를 드리려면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노아가 하나님의 십팔, 십육 절에 보시면요. 하나님의 사자인 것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사자인 것을 알지 못하고 마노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그래서 당신이 말한 대로 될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겠습니다. 당신을 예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 마노아가 삼손의 아버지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라는 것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그러면서 내 이름은 기묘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마노아가 염소 새끼하고 소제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바위 위에다가 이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나, 나를 예배하지 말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라니까 이제 마노아가 그렇게 했죠. 그랬더니 거기에서 이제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이적이냐면 제단에서부터 불꽃이 일어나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제단에서 불꽃이 확 일어나더니 이 불꽃이 하늘로 샥 올라가는 겁니다. 하늘로 올라가는데 그때 그 불꽃을 타고 천사도 함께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왜 이렇게 하냐면 마노아가 못 알아듣니까요. 사람인 줄 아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또 이 마노아가 이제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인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선 또 어떻게 하냐면 자기 부인한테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이제 죽게 생겼다. 큰일 났다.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내가 봤다. 하나님을 봤으므로 내가 이제 죽게 생겼다. 막 겁을 내고 벌벌 떠니까 그 부인이 말을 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했으면 번제를 왜 받습니까? 번제 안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이려고 했다면 그 하나님의 사자가 왜 우리를 찾아와서 이 말을 했겠습니까? 우리 안 죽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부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이 마노아가 이제 안심을 하는 겁니다. 보십시오. 이 마노아가 영적으로 얼마나 어두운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 하나님의 사자인 걸 전혀 몰라요. 그리고 그 사람을 막 예배하려고 그랬습니다. 천사가 말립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 그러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도 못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불꽃이 하늘로 올라가고 그 불꽃을 타고 천사가 올라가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게 되었다고 호들갑을 떨고 하는 것. 이 사람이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였다. 삼손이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죠. 그게 나실인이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늘 이 여자 저 여자 찾아다니고 마지막엔 들릴라에게 잡혀가지고 머리 깎이고 눈 뽑히고 그렇게 비참하게 인생을 마지막 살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힘을 가지고 자기 힘 과시하는 것에 다 써버립니다. 그리고 이방 여자와 결혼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되었나? 삼손이 그렇게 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의 아버지 마노아에게 문제가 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말씀도 이어지는 건데요. 이 마노아가 얼마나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어두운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그러므로 우리가 아버지들이 해야 될 일, 아버지들이 열심히 일하셔야 됩니다. 아버지들이 열심히 일하셔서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것도 좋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아버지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자녀가 깨어납니다. 아버지가 깨어나지 못하면 자녀들도 깨어나지 못합니다. 아버지가 일어나서 깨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는 모습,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 응답받고 하는 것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삼손 얼마나 대단한 것을 가지고 태어났습니까? 그런데 전혀 그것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어떤 위대한 큰 일을 그들에게 맡기셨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근데 분명히 맡기신 것은 확실합니다. 우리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막습니까? 부모가 맡을, 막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부모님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부모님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부모된 도리 깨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노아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해서 삼손이 그의 인생 전체를 망가뜨려 버립니다. 우리는 그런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깨어있는 그런 부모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